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18권 18 명법품 실찬한 탄력 무비스님 강설 서문. 불자여, 보살이 이와 같은 지혜를 구족하면 삼보의 종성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하나니 무슨 까닭인가? 보살 마살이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보리심을 내게 하므로 부처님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며 항상 중생을 위하여 법장을 열어 보임으로 법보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며 교법을 잘 받들어 어기지 아니함으로 성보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느니라. 다시 또 일체 큰 소원을 모두 칭찬함으로 부처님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며 인연의 문을 분별하여 연설함으로 법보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며 여섯 가지 화합하는 법을 부지런히 닦음으로 성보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느니라. 다시 또 중생이란 밭에 부처님 종자를 심음으로 부처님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며 바른 법을 호지하여 목숨을 아끼지 아니함으로 법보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며 대중을 통솔하여 고달픈 줄 모름으로 성보의 종성이 끊어지지 않게 하느니라. 불법이 이와 같이 세상에 머물고 그나마 도덕과 윤리가 이와 같이 머물고 사랑과 일체 존재에 대한 올바른 이치의 가르침이 이와 같이 펼쳐진 것은 오로지 삼보의 종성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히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 삼보는 스스로의 정체성에 깊은 이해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들 삼보는 스스로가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보물임을 깨달아 순간순간 감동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들 삼보는 삼보의 종성이 영원히 계속되도록 부처님을 널리 알리고 진리의 가르침을 더욱 널리 전파하고 무수한 불자들을 끊임없이 길러내야 할 것입니다. 2014년 12월 15일 신라 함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제3회 6품 설법의 마지막 품이다. 명법품은 부처님의 정법을 밝힌다는 뜻으로 앞의 초발심 공덕의 설법을 더욱 완전하게 하기 위하여 설한 내용이다. 발심의 공덕이 아무리 수승하더라도 멈추면 안 된다. 그래서 방일하지 말고 더욱 정진하게 하는 여러 가지 수승한 법들을 분명하게 밝혔다. 이 품의 발기인으로서 무한히 앞으로 나아간다는 의미의 정진의 보살이 법을 묻는 뜻이 이것이다. 청량스님은 범본을 갖추어 번역한 반드시 법강명품이라고 해야 한다고 하였다. 정법의 광명은 그 어떤 광명보다 밝게 빛나며 어리석고 미혹에 빠진 중생들을 저 밝은 광명의 길로 안내한다.
정진의 보살이 법을 묻다. 수승한 지위에 나아가다. 그때 정진의 보살이 법해 보살에게 일러 말하였습니다. 불자여, 보살 마살 일체의 지혜를 구하려는 마음을 처음 내고는 이와 같이 한량없는 공덕을 성취하여 큰 장엄을 구족하고 일체의 지혜의 수레에 올라서 보살의 바른 지혜에 들어갔으며 모든 세간법을 버렸고 부처님의 출세간법을 얻었으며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부처님이 거두어 주심으로 가장 높은 보리의 구경의 곳에 결정코 이를 것입니다. 성취해야 할 행의 근본을 묻다. 저 모든 보살들이 부처님의 교법 가운데서 무엇을 닦으며 모든 여래로 하여금 환희케 하며 모든 보살이 머무는 곳에 들어가며 일체의 큰 행위 다 청정함을 얻으며 큰 서원을 다 만족하게 하며 모든 보살이 강대한 곧집을 얻을 수 있습니까? 또 응당 교할 바를 따라 항상 법을 설하면서 바라밀다 형을 늘 버리지 아니하며 생각하는 바의 중생들을 모두 제도하게 하며 삼보의 종성을 이어 끊어지지 않게 하며 선근과 방편이 다 헛되지 않게 하겠습니까? 불자의 저 모든 보살들이 무슨 방편을 쓰면 능히 이 법을 원만케 할 수 있겠습니까? 원하건대 예민하게 여기사 저희를 위하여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 모인 모든 대중들이 모두 즐겨 듣고자 합니다. 성취해야 할 덕의 작용을 묻다. 또다시 저 모든 보살 마살들이 어떻게 항상 부지런히 닦아야 일체 무명의 어두움을 없애버리며 마군을 항복받고 애도들을 제어하며 일체 번뇌의 때를 영원히 씻으며 일체 선근을 다 능히 성취하며 일체 나쁜 갈래 모든 액난에서 길이 벗어나며 일체의 큰 지혜의 경계를 깨끗이 다스리겠습니까? 또 일체 보살의 모든 지혜와 모든 바라밀다와 다라니와 삼매와 여섯 가지 신통과 삼명과 네 가지 두려움이 없는 청정공덕을 성취하며 일체 부처님의 모든 국토를 장엄하고 모든 상호를 갖춘 몸과 말과 마음의 형을 만족하게 성취하겠습니까? 또 일체 모든 부처님 열의 힘과 두려움 없음과 함께하지 않는 부처님 법과 일체 지혜의 지혜로 행할 경계를 알겠습니까? 또 일체 중생을 성숙하게 하려고 그들의 마음의 좋아함을 따라 부처님 국토를 취하며 근성을 따르고 시기를 따라 잘 맞춰 법을 설하여 갖가지 한량없이 강대한 불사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 밖의 한량없는 모든 공덕의 방법과 모든 행과 모든 도와 모든 경계들을 다 원만하게 하여 빨리 여래와 더불어 공덕을 평등하게 하겠습니까? 부처님의 평등한 작용을 묻다.
모든 여래 응정등각께서 백천 아승지겁 동안 보살행을 닦을 때 모은 모든 법장을 다 수호하고 연설하여 보이며 모든 마군과 애도들이 능히 방해하지 못하고 바른법을 거두어 지니되 다함이 없겠습니까? 또 모든 세계에서 법을 연설할 적에 천왕과 용왕과 야차왕과 건달바왕과 아수라왕과 가루라왕과 긴나라왕과 마후라가 왕과 인왕과 범왕과 여래 법왕이 모두 수호하겠습니까? 일체 세간이 공경 공양하며 항상 부처님들의 호념하심이 되어 함께 머리에 물을 부어주며 일체 보살들이 모두 사랑하고 공경하며 선근의 힘을 얻어 백법이 정장하며 여래 깊은 법장을 연설하고 바른 법을 거두어 지님으로 스스로를 장엄하나니 일체 보살의 수행하는 차례를 모두 연설해 주시기 바라나이다. 정진의 보살이 게송을 설하다. 설하는 사람을 찬탄하다. 그때 정진의 보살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보살들이 성취한 공덕의 법을 크게 소문나신 이가 잘 연설하시니 거지없는 강대행에 깊이 들어가 스승없는 지혜를 구족히 청정케 하도다. 초발심 공덕을 찬탄하다. 어떤 보살 처음으로 발심한 이는 복덕과 지혜의 법 모두 이루고 생사 떠난 자리에 세간 뛰어나 바르고 평등한 보리법을 모두 얻었네. 수행해야 할 근본을 말하다. 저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어떻게 하면 견고하게 부지런히 닦는 일 덕 정장케 하여 모든 여래로 하여금 환희케 하며 부처님 머무신데 빨리 들어가겠습니까? 행하는 일 청정한 소원이 만족하며 넓고 큰 지혜 곧집을 얻기도 하고 항상 능히 법을 설해 중생을 건져도 마음은 의지없고 집착도 없겠습니까? 보살들은 일체의 바라밀다를 모두 다 수행하여 모자람 없고 염려하는 중생들 모두 제도해 부처님의 종성을 항상 지녀 끊이지 않게 하겠습니까? 짓는 일 경과에 헛되지 않고 일체 공덕 이루어 벗어납니까? 모든 수승한 일 수행하는 바와 같이 청정한 그 도리를 말씀하소서. 수행하여 이룰 인의 덕을 말하다. 일체 어두운 무명을 영원히 깨뜨려 버리고 마군들과 애도들을 항복받으며 때묻고 더러운 것 씻어 제하여 여래의 큰 지혜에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 나쁜 갈래 험한 길을 길이 여의고 큰 지혜 수승한 경계를 청정하게 다스리며 묘한 도력 얻어서 부처님께 가까이하여 일체 공덕을 모두 다 성취하겠습니까?
여래의 가장 수승한 지혜 정득하고서 한량없는 국토에 머물러 있고 중생의 마음 따라 법을 설하며 강대한 모든 불사 짓겠습니까? 가히 덕을 말하다. 어떻게 하면 미미한 도리를 얻어 여래의 바른 법의 창고를 열어 말하고 언제나 모든 부처님 법을 받아 지니어 뛰어넘을 이도 없고 같을 이도 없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사자처럼 두려움 없고 행하는 일이 청정하게 보름달 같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부처님 공덕을 닦아 익혀서 물 안 묻는 연꽃과 같겠습니까? 법해보살의 설법, 물음을 찬탄하고 설할 것을 허락하다. 이때 법해보살이 정진의 보살에게 말하였습니다. 훌륭하여라 불자여, 그대가 지금 여러 사람들을 이롭게 하고 안락케 하고 은혜롭게 하며 세간의 천신과 사람들을 가련히 여기어 이와 같은 보살이 닦는 청정한 행을 묻도다. 불자여, 그대가 진실한 법에 머물고 큰 정진을 발하여 정장하고 태전치 않게 하며 이미 해탈을 얻고 능히 이러한 질문을 하는 것이 여래와 같으니라. 자세히 듣고 자세히 들어서 잘 생각하여라. 내 이제 부처님의 이 실력을 받들어 그대를 위하여 조금만 말하리라. 어리석음을 여의고 방일하지 말라. 불자의 보살마살 일체지혜의 마음을 이미 내었다면 마땅히 어리석음을 여의고 부지런히 수호하여 방일하지 말게 할지니라. 방일하지 않는 10가지 법. 불자의 보살마살 10가지 법에 머물면 이름이 방일하지 않음이니 무엇이 10가지인가? 하나는 여러가지 계율을 보호하여 가짐이요, 둘은 어리석음을 멀리 여의고 보리심을 깨끗이 함이요, 셋은 마음에 질박하고 정직함을 좋아하며 모든 아첨과 속임을 여임이요, 넷은 부지런히 선근을 닦아 태전하지 아니함이요, 다섯은 자기가 발심한 것을 항상 잘 생각함이니라. 여섯은 집에 있거나 출가한 일체 범부에게 친근하기를 좋아하지 아니함이요, 일곱은 선한 업을 닦으면서도 세간의 가보를 구하지 아니함이요, 여덟은 이성을 길이 여의고 보살의 도를 행하며, 아홉은 온갖 선근을 즐겨 닦아서 끊어지지 않게 하며, 열은 스스로 계속하는 힘을 항상 잘 관찰함이니라. 불자여, 만약 모든 보살이 이 10가지 법을 행하면 이것이 곧 이름이 방일하지 않는데 머무는 것이 되느니라. 방일하지 않으면 10가지 청정함을 얻는다. 불자여, 보살마살이 방일하지 않는데 머물면 10가지 청정함을 얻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말한 대로 행하며, 둘은 생각과 지혜를 성취하며, 셋은 깊은 선정에 머물러 혼침하거나 망상하지 아니하며, 넷은 불법 구하기를 게을리하지 않으며, 다섯은 들은 법문을 이치에 맞게 관찰하여 교모한 지혜를 구족하게 출생함이니라.
여섯은 깊은 선정에 들어가 부처님의 신통을 얻으며, 일곱은 마음이 평등하여 높고 낮음이 없으며, 여덟은 모든 중생들의 상중하에 대하여 마음의 장애가 없는 것이 마치 대지와 같이 평등하게 이익을 지음이니라. 아홉은 만약 중생 한번 보리심을 낸 이를 보더라도 존중하여 섬기기를 하상과 같이 함이요. 열은 계를 일러준 하상이나 아살이나 모든 보살이나 선지식이나 법사를 항상 존중하여 섬기고 공양함이니라. 불자 이것을 이름하여 보살이 방일하지 않는데 머무는 10가지 청정이라 하느니라. 부처님을 환희하게 하다. 방일하지 않아 부처님을 환희하게 하다. 불자여 보살 마살이 방일하지 않는데 머물고는 큰 정진을 발하여 바른 생각을 일으키고 수승한 욕락을 내며 행하는 일이 쉬지 아니하며 모든 법에 대하여 마음이 의지한 데 없고 깊은 법을 부지런히 닦아 다툼이 없는 문에 들어가며 강대한 마음을 더하고 거짓없는 불법을 따라서 밝게 알아 모든 여래로 하여금 환희케 하느니라. 부처님을 환희하게 하는 10가지 법. 불자여 보살 마살이 다시 10가지 법이 있어서 일체 모든 부처님을 환희케 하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정진하여 물러가지 않으미요. 둘은 몸과 목숨을 아끼지 않으미요. 셋은 모든 이양을 희구하지 않으미요. 넷은 일체 법이 허공과 같음을 알미요. 다섯은 잘 관찰하여 법계에 두루 들어감이니라. 여섯은 모든 법인을 알아 마음에 집착함이 없음이요. 일곱은 항상 큰 서원을 바라며, 여덟은 청정한 법인 지혜의 광명을 성취하며, 아홉은 스스로의 선한 법을 관찰해 증감하는 마음이 없음이요. 열은 지엄이 없는 문을 의지하여 모든 청정한 행을 닦음이니라. 불자여 이것을 말하여 보살의 10가지 법에 머물러 일체 여래로 하여금 환희케 함이라 하느니라. 부처님을 환희하게 하는 또 10가지의 법. 불자여 다시 또 10가지 법이 있어서 일체 모든 부처님 환희케 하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불방일에 편안히 머물고 무생법인에 편안히 머물고 대지에 편안히 머물고 대비에 편안히 머물고 만족한 바라밀다에 편안히 머물고 모든 행에 편안히 머물고 큰 서원에 편안히 머물고 공기한 방편에 편안히 머물고 용맹한 힘에 편안히 머물고 지혜에 편안히 머물러 일체의 법이 모두 머문 바가 없는 것이 마치 허공과 같음을 관찰함이니라. 불자여 만약 모든 보살이 이 10가지 법에 머물면 능히 일체 모든 부처님들로 하여금 환희케 하느니라. 보살의 지혜에 머물다. 지혜에 들게 하는 10가지의 법.
불자 10가지 법이 있어 보살들로 하여금 모든 지혜에 빨리 들어가게 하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복덕과 지혜의 두 가지 행을 원만히 함이요, 둘은 바라밀다의 도를 크게 장엄함이요, 셋은 지혜가 통달하여 다른 이의 말을 따르지 않음이요, 넷은 선지식의 성게 항상 떠나지 않으며, 다섯은 항상 정진하여 게으르지 않음이니라. 여섯은 여래의 신통한 힘에 잘 머무름이요, 일곱은 모든 선근을 닦는 데 필요하지 않음이요, 여덟은 깊은 마음과 밝은 지혜로 대승법을 장엄함이요, 아홉은 지마다의 법문에 마음이 머물지 않음이요, 열은 삼세 부처님의 선근과 방편으로 더불어 자체 성품이 같음이니라. 불자여, 이 10가지 법이 모든 보살들로 하여금 모든 지혜에 빨리 들어가게 하느니라. 보살의 지혜에 머물러 관찰하다. 다시 또 불자의 모든 보살이 처음으로 지혜에 머문 뒤에는 마땅히 잘 관찰할지니라. 일체 법문을 따르며 깊은 지혜를 따르며 닦을 바 인을 따르며 얻을 바 가보를 따르며 경계를 따르며 힘의 작용을 따르며 나타내 보임을 따르며 분별함을 따르며 정득할 바를 따라서 모두 잘 관찰하여 일체법이 다 자기의 마음인 줄을 알고 집착함이 없느니라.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보살 지혜에 들어가 능히 편안히 머무느니라. 보살 지혜의 수승함. 불자의 저 모든 보살 생각하기를 우리들이 마땅히 빨리 모든 지혜에 들어가야 한다 하나니 무슨 까닭인가? 우리가 만약 여러 지혜에 머물면 이러한 넓고 큰 공덕을 성취할 것이요, 공덕을 구족하고는 점점 부처님 지혜에 들어갈 것이며, 부처님 지혜에 머물고 나면 끝이 없는 강대한 불사를 지을 것이니라. 그러므로 마땅히 부지런히 닦아 쉬지 아니하고 싫어하지 아니하여 큰 공덕으로서 스스로를 장엄하여 보살의 지혜에 들어갈 것이니라. 보살행의 청정함을 말하다. 청정의 인이 되는 10가지의 법. 불자 10가지 법이 있어서 보살들로 하여금 행하는 일을 청정케 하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재물을 희사하여 중생의 뜻을 만족케 하며, 둘은 계법을 청정하게 지내어 계를 범하지 아니하며, 셋은 부드럽고 화목하고 인욕하여 다함이 없으며, 넷은 부지런히 수행을 닦아 영원히 퇴전하지 않으며, 다섯은 바른 생각의 힘으로 마음이 미혹하고 산란함이 없음이니라. 여섯은 한량없는 여러 가지 법을 분별하여 암이요, 일곱은 일체형을 닦더라도 집착함이 없음이요, 여덟은 마음이 동요하지 아니함이 산과 같음이요, 아홉은 중생들을 널리 제도하기를 다리와 같이 함이요, 열은 일체 중생의 모든 여래와 더불어 성품이 같은 줄을 아는 것이니라. 불자여, 이러한 10가지 법이 모든 보살들의 행을 청정케 하느니라.
더 수승한 10가지의 법. 보살의 행이 청정하여 진 뒤에는 다시 10가지 더 수승한 법을 얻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다른 세계 부처님들이 다 보호하고, 둘은 성근이 더 늘어서 다른 이보다 뛰어나고, 셋은 부처님이 가지하시는 힘을 잘 받아들이고, 넷은 항상 좋은 사람을 만나 의지하게 되고, 다섯은 편안히 정진하여 항상 방일하지 않는 것이니라. 여섯은 일체법이 평등의 차별이 없음을 알고, 일곱은 마음이 항상 가장 높은 큰 자비에 머물고, 여덟은 실상과 같이 법을 관찰하여 미묘한 지혜를 내고, 아홉은 교묘한 방편을 잘 수행하고, 열은 여래의 방편력을 능히 아는 것이니라. 불자의 이것을 보살의 10가지 더 수승한 법이라 하느니라. 보살의 큰 서원, 보살의 10가지 큰 서원. 불자의 보살이 10가지 청정한 서원이 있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중생을 성숙시키는데 게으름이 없기를 원하느니라. 둘은 모든 선한 일을 갖춰 행하여 세계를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고, 셋은 여래를 받들어 섬기면서 항상 존중하기를 원하고, 넷은 정법을 보호해 지니면서 목숨을 아끼지 않기를 원하고, 다섯은 지혜로 관찰하여 여러 부처님 국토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여섯은 모든 보살들과 더불어 성품이 동일하기를 원하고, 일곱은 여래의 문에 들어가 일체의 법에 통달하기를 원하고, 여덟은 보는 이마다 신심을 내어 모두 이익하기를 원하고, 아홉은 신통한 힘이 세상에 머물러 오는 세월에 끄덕기를 원하고, 열은 보현의 형을 갖추고 일체 종지의 문을 깨끗하게 하기를 원하는 것이니 불자여 이것이 보살의 10가지 청정한 서원이니라. 10가지 법으로 큰 원을 원만하게 하다. 불자의 보살 10가지 법에 머무르면 모든 큰 원이 다 원만하게 되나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마음에 고달픔이 없으며, 둘은 큰 장엄을 갖춤이요, 셋은 보살들이 수승한 원력을 생각하며, 넷은 모든 부처님의 국토를 듣고는 모두 왕생하기를 원함이요, 다섯은 깊은 마음이 장구하여 미래의 겁을 다함이니라. 여섯은 일체 중생이 모두 성취하기를 원함이요, 일곱은 일체 겁에 머무르면서도 필요하게 여기지 아니함이요, 여덟은 온갖 고통을 받더라도 싫어하여 버리려는 생각을 내지 아니함이요, 아홉은 온갖 즐거운 일에 탐착하지 아니함이요, 열은 가장 높은 법문을 항상 부지런히 수호함이니라. 서원 만족과 심무진장. 불자의 보살 이와 같은 서원을 만족하며 곧 10가지 무진장을 얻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을 두루 배움는 무진장과 모두 지니어 잊어버리지 않는 무진장과 모든 법을 결정구하는 무진장과 크게 어여삐 여기는 마음으로 구호하는 무진장과 가지가지 삼매 무진장이니라.
중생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는 넓고 큰 복덕의 무진장과 일체의 법을 연설한 깊은 지혜 무진장과 신통의 가보를 얻는 무진장과 무량한 급에 머무는 무진장과 거지없는 세계에 들어가는 무진장이니 불자여 이것이 보살의 10가지 무진장이니라.